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네, 목소리가 잘 들리면 머리 위로 동그라미 표시 한번 해주시면, 네, 감사합니다. 잘 들리는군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Kywa로 놀러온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배웠던 역량들 잘 기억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혹시 저번 시간에 우리 함께 했던 지도자 선생님들의 별명을 저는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손 한번 들어볼까요? 오, 좋습니다. 네, 많은 친구들이 우리 선생님들을 기억해 주시는 것 같아요. 우리 선생님들도 아주 뿌듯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도 잘 기억해 주실 거라고 믿고, 네, 저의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국립평창청소년수련원의 라푼젤 선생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네, 손을 흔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또 새로운 역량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건데요. 저 라푼젤 선생님과 함께 사회정서 역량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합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저희 준비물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감정카드 어플리케이션인데요. 혹시 지금 컴퓨터로 참여하고 계신 친구들은 핸드폰에 감정카드 어플리케이션이 설치되어 있을 겁니다. 만약에 어플리케이션이 설치가 안 되었거나 안 되어 있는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나눠드린 이렇게 인쇄된 감정카드를 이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저희는 인쇄된 것도 받지 못했어요 하는 친구들은 괜찮습니다. 저희가 활동하면서 이 카드는 여러분들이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표현해 보기 위해서 사용되는 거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빈 종이가 있으면 빈 종이에 내가 느낀 감정을 적어서 저와 함께 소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어플이 설치된 친구들을 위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플을 실행하시면 이렇게 생긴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 네, 없는 친구들은 우리 인쇄된 종이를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 옆에 있는 친구랑 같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감정카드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생긴 다양한 감정들이 나오고요. 이 중에서 내가 하나의 감정을 클릭하시면 그 감정이 크게 보이고 이 감정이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이렇게 뜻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제가 활동을 하는 중간에 여러분들은 이런 상황에서 어떤 감정이 드시나요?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들은 감정카드에서 내가 느끼는 감정을 찾아서 우리 화면에 대고 저는 이런 감정을 느껴요! 이렇게 화면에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이해되셨으면 머리 위로 동그라미 한번 그려주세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사회정서 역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회정서 역량이 무엇인지 알아야겠죠. 사회정서 역량이란 자신과 타인의 감정을 정확하게 인식하는 능력. 두 번째, 불편한 감정을 조절하고 갈등을 긍정적으로 해결하는 능력. 마지막으로 타인과 좋은 관계를 맺어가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아, 말이 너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사회정서 역량 중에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감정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볼 건데요. 결국 사회정서 역량은 우리 다른 사람이랑 나의 감정을 잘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지금 선생님의 화면이 너무 작게 보이는 친구들이 있다면 옆에 발표자, 오른쪽 위에 발표자 모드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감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감정은 어떤 현상이나 일에 대하여 일어나는 마음이나 느끼는 기분을 의미하고요. 그것을 표현하는 것은 내가 느낀 감정을 다른 사람에게 긍정적인 방법으로 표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감정을 표현해 볼 건데요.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이 일어났을 때 어떤 기분, 어떤 감정이 드셨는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감정카드에 찾아서 저에게 화면을 향해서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정카드를 찾는 시간 10초 드릴게요. 만약에 감정카드가 없는 친구들은요, 우리 빈 종이에 내가 느낀 감정을 한번 솔직하게 적어서 화면을 향해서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정을 고르는 시간 10초 드릴게요. 10, 9, 8, 7, 6, 5, 4, 3, 2, 1. 아, 좋습니다. 네, 다양한 감정들을 표현해 주셨는데요. 아, 아침부터 불쾌한 친구들도 있고요. 신난 친구들도 있고요. 아, 좋아요, 좋아요. 많은 감정들을 표현해 주셨어요. 선생님은 오늘 아침에 굉장히 설레는 감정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놀러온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날 생각에 아주 설레었습니다. 지금 표현하신 것처럼 나의 감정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것, 그것이 감정을 표현하는 것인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점, 긍정적으로 표현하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긍정적으로 표현하는 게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정을 표현하는 첫 번째 방법, 표정이 있습니다. 내가 어떤 기분이 든지 당연히 표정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지금 여러분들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옆에 있는 친구의 표정이 잘 안 보일 수 있지만 우리 옆에 친구에게 한번 행복한 표정을 한번 지어볼까요? 우리 혼자 있는 친구들은 화면을 향해서 표정을 지어주시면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행복한 표정을 옆에 있는 친구에게 한번, 우리 손 흔들어주는 친구도 있고요. 감사합니다.
아, 네네. 보통 웃고 있는 표정을 행복하다고 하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것처럼 표정으로 감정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말투예요. 여러분들이 기분이 좋을 때, 기분이 좋지 않을 때 말투는 당연히 달라지겠죠. 말투를 통해서도 감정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단어입니다. 여러분들 감정 카드에 많은 감정의 뜻들이 적혀 있는데요. 이것처럼 이런 감정을 나타내는 단어를 통해서도 나의 감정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비속어가 있습니다. 자, 우리 양심에 손을 얹고 한번 손을 들어볼게요. 저는 비속어를 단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손 한번 들어볼까요? 저는 비속어를 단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어요. 오, 우리 손든 친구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아주 대단합니다. 자, 그럼 이 1번부터 4번까지 네 가지 표현 방법 중에 어떤 방법이 긍정적인 표현이 아닐까요? 네, 손가락으로 한번 표시해 볼까요? 어떤 방법이 긍정적인 표현이 아닐까요? 아, 그렇죠. 네, 2번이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고, 네, 정답은 4번이었습니다. 이 네 가지 표현 방법 중에 비속어를 제외하고 표정과 말투, 단어를 잘 섞어서 표현을 해야 나의 감정을 정확히 전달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사진을 보면 여러분 어떤 감정이 떠오르시나요? 눈이 이렇게 눈꼬리가 내려가 있는 거 보니까 슬픈 표정인 것 같기도 하고요. 걱정이 되는 표정인 것 같기도 하고요. 입이 웃고 있는 걸 보니까 기쁜 표정인 것 같기도 합니다. 이것처럼 같은 장면을 보고도 여러분들이 느끼는 감정은 모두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표정과 말투, 단어가 적절하게 표현되어야 나의 감정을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부정적인 감정을 전달할 때 더 정확히 표현을 해줘야 오해가 생기지 않겠죠. 자, 지금부터는 감정을 표현하는 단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선생님이 퀴즈를 낼 겁니다. 감정의 뜻을 선생님이 읽어주면 이게 어떤 감정인지 맞춰보시면 되겠는데요. 1번부터 4번까지의 보기가 나올 겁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정답을 손가락으로 몇 번인지 선생님이 하나, 둘, 셋 하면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이해되셨으면 동그라미 한번 해볼까요? 동그라미. 아, 좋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안심이 되지 않아서 속이 타는 감정을 우리는 어떤 감정이라고 할까요? 자, 1번 당황하다, 2번 걱정되다, 3번 혼란스럽다, 4번 불안하다. 자, 여러분이 생각하는 번호의 정답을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4번이라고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네요. 4번도 있고, 3번 혼란스럽다라고 이야기해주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자, 정답을 맞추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아주 큰 소리로 환호를 지르며 박수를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네, 얼마나 많이 맞췄는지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의 정답은 따단 2번 걱정되다였습니다. 오, 맞춘 친구들 있어요. 좋아요. 박수 쳐주세요. 박수 쳐주세요. 좋습니다. 우리 안심이 되지 않아서 속이 타는 감정은 걱정되는 감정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문제 갑니다. 화가 나거나 걱정이 되어 마음이 불편하고 우울하다. 우리 좀 전에 걱정이 되는 감정의 뜻을 알아보았는데요. 걱정이 돼서 마음이 불편하고 우울한 감정은 어떤 것일까요? 자, 손가락으로 표시해 주세요. 하나, 둘, 셋. 오, 1번이라고 하는 친구들도 많고요. 2번, 이렇게 손가락을 왔다 갔다 해주는 친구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1번이 맞네요. 자, 화가 나거나 걱정이 돼서 마음이 불편하고 우울한 감정은? 정답은 4번 속상하다였습니다. 오, 맞춘 친구들 아주 격하게 박수를 쳐주고 있어요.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 갑니다. 아무 잘못 없이 꾸중을 듣거나 벌을 받아 분하다. 이런 감정을 느낀 친구들이 꽤 있을 것 같은데요. 1번 언짢다, 2번 어이없다, 3번 억울하다, 4번 속상하다. 자, 정답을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오, 3번 억울하다. 4번이라고 얘기해주는 친구도 있고요. 아, 그쵸. 물론 이 네 가지의 감정을 모두 느낄 수 있습니다. 그치만 아무 잘못 없이 꾸중을 듣거나 벌을 받아 분하다는 감정은 정답은 3번 억울하다였습니다. 선생님도 동생이 잘못했는데 제가 혼나서 벌 받아서 분한 적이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충분한 만족과 기쁨을 느끼어 흐뭇한 감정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자, 1번 즐겁다, 2번 황홀하다, 3번 행복하다, 4번 편안하다. 자, 정답을 표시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네. 2번이 황홀하다라고 이야기해주는 친구들도 있고요. 1번 즐겁다. 네, 다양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자, 그치만 이 뜻의 정답은 두둔 행복하다였습니다. 아, 선생님도 여러분을 만나게 되어서 굉장히 행복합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나온 문제를 모두 맞췄습니다. 손 한번 들어볼까요? 저는 모두 맞췄어요.
오, 좋습니다. 아주 잘하셨어요. 선생님이 아까 말했다시피 단어의 정확한 뜻을 알고 감정을 표현해야 내가 표현하고 싶은 감정이 정확히 전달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다른 사람에게 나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과 그리고 스스로 나의 감정을 표현하는 건데요. 다른 사람에게 감정을 표현하는 이유는 내가 감정을 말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은 나의 생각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내 감정을 잘 표현하기 위해서는 나 스스로도 나는 어떤 감정을 느끼지 잘 표현할 줄 알아야 하기 때문에 두 가지 표현 방법을 다 배워볼 건데요. 먼저 타인에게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자, 첫 번째, 이해하기. 두 번째, 3단계로 표현하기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해하기는 무엇이냐? 구나 겠지의 방법으로 타인의 상황을 이해하는 것인데요. 자, 지금부터 한번 옆에 친구를 보면서 혹은 혼자 있는 친구들은 스스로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랬구나. 네, 옆에 친구를 보면서 한번 해주세요. 그랬구나. 그랬겠지. 네, 이렇게 타인의 상황을 먼저 이해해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물론 이거는 굉장히 어려워요. 내가 기분이 안 좋은데 상대방을 이해하는 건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연습이 필요한 거겠죠. 자, 그 다음에 이해했다면 3단계로 표현을 할 건데요. 1단계는 내가 그랬구나, 그랬겠지로 이해한 것을 상대방에게도 표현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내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도 표현을 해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표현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 상황을 하나 드릴 거예요. 이 상황에서 여러분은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 감정카드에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황은 친구가 나와의 약속한 거를 계속 까먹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감정이 느껴지는지 한번 감정카드에서 찾아서 저에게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정카드에서 찾는 시간 딱 5초 드릴게요. 5초. 5, 4, 3, 2, 1. 네, 감정카드가 없는 친구는 빈 종이에 적어서 보여주시면 됩니다. 아, 우울하다라는 카드를 보여준 친구들도 있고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짜증난다. 아, 그럴 수 있죠. 짜증날 수 있죠. 네, 아, 기분이 나쁘고 불쾌하고. 네, 맞아요. 여러분들이 표현해주신 감정이 다 맞습니다. 아, 그런데 친구에게 넌 왜 자꾸 나랑 약속 까먹어? 나 진짜 불쾌해. 이렇게 전달하면 상대방도 기분이 나쁘겠죠. 그래서 우리 어떻게 전달해야 하는지 위에 있는 이해하기 방법과 3단계 표현하기 방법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서운하다라는 감정 카드를 골랐어요. 서운하다라는 감정 카드를 친구에게 전달을 할 건데요. 먼저 첫 번째, 잘 이해가 안 될 수 있지만 먼저 친구의 상황을 이해해 보려고 노력을 해봅니다. 어떻게? 아, 윤진이가 약속을 계속 깜빡하는구나. 바빠서 정신이 없었겠지. 네, 물론 이해가 잘 안 될 수 있지만 상대방 입장에서 한번 이해해 본다면 내가 막 화가 난 감정을 조금 잘 추스릴 수 있겠죠. 그런 다음에 내가 이 이해한 것을 상대방에게도 표현을 해주셔야 합니다. 어떻게? 아, 나는 네가 요새 너무 바빠서 나랑 약속한 거를 까먹을 수 있었다고 생각해. 그 다음엔 내가 그래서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설명을 해주셔야 합니다. 나와 한 약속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것 같아서 너무 서운했어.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것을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앞으로는 나와의 약속을 조금 더 신경 써주었으면 좋겠어. 네, 이렇게 구나 겠지 방법으로 상대방을 이해하고 3단계로 표현해 주시면 친구에게 표현할 때 조금 더 나의 감정을 잘 전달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전달받은 친구도 아마 기분이 나쁘지 않게 여러분들에게 감정을 전달받을 거예요. 물론 이 방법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나의 감정을 표현할 때 잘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아까 말했던 스스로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어플을 실행시키면 감정 다이어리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감정 일기를 작성을 해볼 건데요. 일기라고 하면 아, 나는 오늘 어떤 일이 있었고 어떤 것을 했고 이런 것들을 했습니다. 이렇게 길게 적는 게 아니라요. 내가 오늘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왜 그런 감정을 느꼈는지 아주 짧게 적어보는 활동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활동을 하고 매일매일 저녁에 잠들기 전에 나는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한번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나의 감정을 스스로 잘 표현해보면 상대방에게 나의 감정을 전달하는 것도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어플에 보시면 감정 일기 쓰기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해 주시면 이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어플이 안 되는 친구들은요, 여러분들 시트지에 보시면 선생님이 이렇게 감정 일기를 쓸 수 있는 칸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감정카드 인쇄물을 받은 친구들은 거기에도 감정 일기 쓰는 곳이 있어요. 저는 시트지도 없고 어플도 안 되는데요 하는 친구들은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아무 종이에다가 네, 한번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어플을 사용하는 친구들은요, 날짜를 선택해 주시고 카메라 버튼이 있습니다. 이 카메라 버튼은 무엇이냐면요. 여러분들이 느낀 감정을 내가 느꼈을 때 내 표정이 어떤지 촬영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 어플은 나 혼자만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내가 이 감정을 느꼈을 때 어떤 표정인지 조금 구체적으로 잘 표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솔직하게. 그런 다음엔 오늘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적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이 감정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들은 아까 감정 카드에 있던 화면을 활용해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주 짧게 내가 왜 이 감정을 느꼈는지 적어주시면 됩니다. 선생님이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선생님이 오늘 적어본 거고요. 선생님은 오늘 아침에 너무 설레었어요. 여러분들 만날 생각을 하니까 너무 설레어서 선생님의 표정을 사진으로 찍고 오늘의 감정은 설레다. 왜 이런 감정을 느꼈냐면요. 오늘 놀러온 처음 활동을 하는 날이라서 설레었습니다. 이렇게 적어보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오늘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생각해보고 그 감정을 왜 느꼈는지 한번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내가 나는 어떤 감정을 많이 느끼지 볼 수 있는 감정 차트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열심히 작성을 해보시고 나는 어떤 감정을 많이 느꼈지? 이렇게 한번 한눈에 볼 수 있는 감정 차트 부분도 있으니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아까 종이를 활용해서 쓰는 친구들은 이런 화면이 있을 거예요. 근데 종이에 쓰면은 나의 얼굴을 어떻게 담죠? 라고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재밌는 활동을 한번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나만의 감정 이모티콘을 만들어 볼 건데요. 선생님 이거 그림을 잘 그려야 하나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그림을 잘 그리려고 하는 활동이 아닙니다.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이 감정을 느꼈을 때 나는 어떻게 표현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하는 활동이에요. 여러분들 시트지에 보시면 핑크색 칸과 회색 칸이 있습니다. 핑크색 칸에는 긍정적인 감정을 그려볼 거고요. 회색 칸에는 부정적인 감정을 그려볼 거예요. 지금부터 선생님이 딱 10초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표현하고 싶은 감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10, 9, 8, 7, 6, 5, 4, 3, 2, 1. 아, 벌써 그려준 친구들도 있어요. 아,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이제 표현하고 싶은 감정을 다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한번 감정 이모티콘을 만들어 볼 건데요. 첫 번째, 스텝 1.
표정과 행동, 색깔, 모습을 활용해서 캐릭터를 만들 거예요. 이모티콘을 만들어 볼 건데요. 선생님, 저는 그림 못 그려요. 괜찮습니다. 선생님이 그린 걸 똑같이 그리셔도 되고요. 아니면 내가 원래 알고 있던 캐릭터를 그려주셔도 됩니다. 예시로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그려보았어요. 긍정적인 이모티콘에는 이렇게 하트도 뿅뿅뿅뿅 그려주었고요. 그리고 부정적인 이모티콘에는 약간 화가 난 것처럼 삐죽삐죽한 머리를 그려주었습니다. 이런 것처럼 표정이나 뭐 행동, 색깔 이렇게 해서 캐릭터를 하나 만들어 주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그리고 싶은 캐릭터 혹은 표정으로 표현하셔도 됩니다. 네, 두 번째 단계는요. 이 감정 이모티콘에게 이름을 지어줄 겁니다. 이 감정티콘에 이름을 지어줄 건데 그냥 막 짓는 게 아니라요. 이 감정은 어떤 특징이 있지 잘 생각해보고 그거에 맞는 이름을 지어주시면 됩니다. 예시를 한번 볼게요. 선생님은 긍정적인 이모티콘에게는 빵그리, 그리고 부정적인 이모티콘에는 삐죽이라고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자, 우리 여기까지 내가 한 거 한번 화면에 들어볼까요? 아, 네. 아, 우리 동그란 얼굴에 웃고 있는 표정을 그려준 친구도 있고요. 지훈 친구인가요? 네, 좋습니다. 막 화가 난 걸 이렇게 낙서한 것처럼 표현해준 친구들도 있네요. 오! 우리 네, 아주 천사 모양을 그려준 것 같아요. 네, 아, 좋습니다. 다들 잘 그려주시고 계세요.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감정 이모티콘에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음 단계가 있습니다. 아, 제 말이 너무 빨랐나요? 죄송합니다. 천천히 해드릴게요. 캐릭터가 가장 많이 하는 말 또는 감정을 말풍선에 적어줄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까 표현하고 싶은 감정을 다 정하고 그림을 그리셨을 거예요. 이 감정이 들 때 나는 어떤 말을 많이 하는지 말풍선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빵그리는 좋아, 행복해 라는 말을 적어주었고요. 삐죽이에게는 싫어, 별로야! 네, 이런 말을 적어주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린 캐릭터가 그런 감정을 느꼈을 때 어떤 말을 많이 하는지 한번 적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다 적은 친구들 있으면 화면에 보여주시면, 네. 되게 귀여운 캐릭터를 우리 그려준 친구들도 있어요. 아, 선생님 화면이 조금 멀어서 잘 보이진 않지만, 아, 기특하다. 오, 기분이 좋다. 날아갈 것 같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스텝 4. 캐릭터의 특징을 적어줄 거예요. 빵그리의 특징, 이 감정을 느꼈을 때 어떤 행동 표현이나 어떤 특징이 있는지 적어보시면 되겠는데요. 저는 빵그리는 맨날 웃고 있어요. 그리고 삐죽이는 항상 화가 난 표정을 하고 있어요 라고 적어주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린 그 캐릭터에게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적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4단계로 나만의 이모티콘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혹시 이런 이모티콘 만들고 그림을 그리고 캐릭터를 만드는 거에 관심이 있는 친구들은요, 내가 만든 이모티콘을 다른 사람이 다 쓸 수 있게 한번 출시해 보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감정티콘을 만든 것처럼요, 내가 느끼는 감정을 나만의 그림으로 표현을 해보았어요. 여러분들이 감정 달력을 작성할 때 저는 제 얼굴 사진 찍는 게 너무 부담스러워요, 부끄러워요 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감정 이모티콘으로 그림을 그려서 표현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나만의 감정 일기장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매일 밤 잠들기 전에 나는 오늘 어떤 기분이 들었지? 어떤 감정이 들었지? 한번 생각해보고 그거에 맞는 이모티콘도 그려보고 매일매일 기록해 나가시면 나의 감정을 잘 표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감정을 표현하지 않으면요, 다른 사람들은 나의 생각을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했던 것처럼 같은 상황이더라도 느끼는 감정은 서로 다를 수 있어요. 똑같은 상황에서 내 친구가 다르게 느낄 수도 있고 나랑 같게 느낄 수도 있고, 그럴 때 여러분들이 긍정적으로 어떻게 감정을 표현해야 되는지 우리 아까 배웠죠? 한 번 더 해볼까요? 그랬구나. 네, 여기서 중요한 건 고개를 같이 끄덕여 주셔야 됩니다. 그랬구나. 아, 좋아요. <laughs> 고개를 잘 흔들어주고 있어요. 그랬겠지. 좋습니다. 네, 그렇게 친구가 나에게 솔직한 감정을 표현했을 때에는 그랬구나, 그랬겠지 잘 공감해 주시면 여러분의 감정도 잘 전달이 되고 나의 감정을 전달받는 친구도 내 감정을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아실 것 같나요? 네, 알 것 같은 친구는 머리로 동그라미 한번 그려볼까요? 오, 좋습니다. 많은 친구들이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해를 잘 해주신 것 같아요. 오늘부터 매일매일 감정 일기를 한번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나중에 언젠가 지금까지 감정 일기 적은 게 있으면 우리 국립평창청소년수련원으로 보내주세요 라는 미션을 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오늘부터 매일매일 나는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한번 잘 생각해보고 친구들과도 감정 카드를 이용해서 지금 너의 감정은 어떤지 잘 표현해보는 방법을 연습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어플이 되는 친구들은 어플로 매일 일기를 작성해보시고 여러분들 이 그림, 감정카드에 나와 있는 그림은 선생님이 매일매일 열심히 제가 그린 겁니다.
이 감정은 어떤 뜻인지 궁금할 때 이 감정 카드를 보면서 아, 이런 감정은 이런 뜻이구나 한번 이해해 보시면 네, 아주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사회정서 역량을 함께 배워보았고요. 우리 다음에 또 다른 역량에 대해서도 배워볼 건데요. 사회정서 역량이 활용되는 역량들도 있습니다. 오늘 배운 거 잘 기억하셔서 이후의 활동도 지금 한 것처럼 적극적으로 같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